Always be Classy. 아, 오늘은 제가 또 여러분들께 아주 흥미로운 걸 소개해드리게 돼서 정말 아, 텐션이 좀 높습니다. 일단 지금 시간이 좀 촉박해가지고 제가 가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아, 짐이 되게 많아요 지금 차에. 아이고, 가봅시다. 아, 또 완연한 가을이 됐습니다. 그걸 보면 알 수 있는 게 이제 어, bank tree, bank tree가 이제 어, 옐로우로 돼가고 있기 때문이죠. 네. 을지로에 뱅크 트리 되게 많이 있는 거 알아? 은행 본사들이 많거든. 네, 저희가 이제 작년부터 기획을 해서 올 여름 좀 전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저희가 돌입한 프로젝트가 또 있습니다. 근데 그 결과물이 이제 나오게 됐어요. 한동안 어, 무신사를 뜨겁게 달궜던 신발 랭킹뿐만 아니라 전체 랭킹에 줄 세우기를 했던 클래씨 by 로렌조반피의 포질리포 로퍼 기억하시죠? 어, 저는 지금도 착용하고 있고 출시한 그때부터 정말 잘 신고 있는데요. 제가 정말 신고 싶은 슈즈를 잘 만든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이런 포질리포처럼 이번에 공개할 프로젝트는 역시 로렌조반피와 함께한 프로젝트인데요. 어떤 아이템이냐? 바로 첼시 부츠입니다. 지금 또 샘플을 또 여러 번 받아보면서 계속 라스트나 디자인이나 이런 디테일들을 계속 수정을 했는데 오늘 드디어 최초로 최종 디자인을 보여드리게 됐어요. 이번 첼시 부츠를 제작함에 있어서 진짜 고민과 공부를 되게 많이 했는데요. 어떻게 하면 클래시의 취향을 반영을 하면서 클로버 여러분들이 착용을 하시고 활용을 하실 때 베스트일지 정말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미리 신어보고 화보 촬영장까지 와서 다시 한번 새 제품을 보니까 저희 클래시티비와 로렌조반피의 노력에 맞게 제품이 정말 잘 나온 것 같아서 기분이 정말 좋습니다. 지난번에 로렌조반피와 함께 만들었던 로퍼 이름은 포질레포였죠. 아, 이번 첼시 부츠에도 이름이 있습니다. 바로 비올라예요. 보통 중간음을 맡으면서 전체적인 그런 음의 조화를 담당하는 악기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나름대로 의미를 담은 게 여러분들 이제 포멀 클래식 그런 코디를 하시든 캐주얼한 코디를 하시든 사이에서 밸런스를 잡아주는 그런 신발이 됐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제품명을 비올라로 정했습니다. 아, 그리고 사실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비올라라는 악기가 이탈리아에서 개발된 악기입니다. 근데 이 로렌조반피의 모든 제품들이 다 백 퍼센트 made in Italy인 거 아시죠? 이탈리안 악기의 이름을 딴 만큼 이 첼시 부츠에도 이탈리안 제품들의 어떤 특징과 디테일들이 다 녹아있거든요. 그럼 지금부터 이 첼시 부츠에 어울리는 코디들과 함께 하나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촬영이 끝나고 다시 스튜디오로 돌아왔습니다. 아, 이 부츠에 대한 자세한 얘기는 스튜디오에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본격적으로 이제 부츠들에 대해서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또다시 오랜 기간에 걸쳐서 왜 하필 이런 첼시 부츠로 콜라보레이션을 하게 됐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로렌조반피의 첼시 부츠를 엄청나게 잘 신고 다녔어요. 편하게 잘 신고 다녀가지고 이렇게 편한 첼시 부츠를 소개해드리면 좋겠다, 이 생각이 발단이었습니다. 첼시 부츠는 사실 개인적으로 겨울에 가장 많이 신는 슈즈 중에 또 하나인데, 일반 더비 슈즈와 로퍼에 비해서 또 다른 편함이 있죠. 걸을 때나 운전할 때도 저는 되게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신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보기보다 정말 따뜻합니다. 구두랑은 진짜 차원이 달라요. 그리고 사실 겨울에는 dress up을 하게 되면 딱히 신을 신발이 없습니다. 저처럼 아예 뭐 수트를 입거나 드레시하게 힘을 주는 케이스뿐만 아니라 락시크 스타일이나 그거보다 좀 더 오버핏으로 캐주얼하게 입는 경우에도 정말 많이 신으시죠. 어떤 룩을 입어도 마지막에 좀 화룡점정을 찍어주는, 그래서 이제 겨울에 신발 코디를 좀 힘들어하시는 클로버 여러분들께는 진짜 만능 슈즈가 될 수 있겠다는 생각도 들었고요. 그리고 또 소비자로서 느꼈던 건 첼시 부츠가 은근히 중간 가격대를 찾기가 되게 힘듭니다. 일단 좀 저가형 첼시 부츠들이 있죠. 십만 원 이하나 십만 원대, 여러분들 무신사에서 주로 구매하시는 그런 첼시 부츠들이 있고, 그 다음에 뭔가 첼시 부츠 하면 떠오르는 게 생로랑, 아예 막 가격대가 확 뛰어버리는 거죠. 중간 가격대에 퀄리티 좋은 첼시 부츠를 찾기가 실제로 되게 힘들었다, 소비자로서도. 이것도 되게 컸어요. 뭐 유럽 브랜드에는 또 좋은 브랜드들이 많이 있지만 저같이 좀 발볼이 넓고 발등이 좀 높은 사람한테는 불편하다. 그래서 그런 중간 가격대이면서도 아시아인들의 발에 잘 맞는 부츠가 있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죠. 게다가 또 첼시 부츠는 사실 유행을 안 타기 때문에 클래식이죠. 이 모든 생각들이 집약되어서 로렌조반피와 함께 지난번 포질리포에 이어서 첼시 부츠를 제작하게 됐습니다. 일단 좀 디자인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좀 드리면, 로렌조반피의 기존 모델이 매우 좀 편하고 잘 신었었어서 여기서 이제 모티브를 얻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이 기존 모델을 거의 확 바꿨다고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 일단 로렌조반피의 대표적인 장점은 살려야 된다고 생각해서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큰 장점은 라스트가 좀 그 이탈리안 특유의 섹시한 라스트이면서도 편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라스트는 기존이랑 동일하게 가서 발등이랑 발볼 부분에는 확실히 좀 여유 공간이 있어요. 근데 이 뒤축 부분을 더 날렵하게 카운터를 잡아가지고 뒤에서 봤을 때도 좀 더 섹시했으면 좋겠다 하는 저의 어떤 희망사항을 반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첼시 부츠의 생명은 발등과 발목이 연결되는 이 부분이 이제 얼마나 좀 매끄럽게 이렇게 똑 떨어지는지, 이게 첼시 부츠 특유의 좀 섹시함에 되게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가장 이상적인 각도를 찾기 위해서 샘플을 계속 연구를 했어요. 결론적으로 지금 요 <laughs> 각도가 저희가 생각했을 때는 가장 좀 예쁘게 떨어지는 그런 모양새여서 최종 확정을 했죠. 팬츠를 딱 입으셨을 때도 자연스럽게 매끄럽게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기존의 첼시 부츠가 저는 신으면서 좀 나름 좀 불편했던 게 발목이 좀 너무 낮은 거예요. 발목이 낮으면 뭐 신고 벗을 때도 좀 편하고 기존의 첼시 부츠가 가진 이미지보다 더 캐주얼한 느낌을 줄 수 있다는 거, 이게 좀 장점인데, 바지를 입을 때 바지가 여기 막 걸린다거나 다리를 딱 꽈을 때 너무 막 <laughs> 위에까지 올라오는 거죠. 막 양말 막 많이 보이고. 그래서 그게 좀 저는 나름 불편했던 부분이라서 발목의 높이를 엄청 높였습니다. 딱 육안으로도 보이시죠? 이 정도로 딱 높이니까 팬츠를 입었을 때 뭐 트라우저든 청바지든 그냥 뭐 슬랙스든 뭘 입어도 걸리지가 않는 거죠. 매끄럽게 똑 떨어지는 거. 근데 이게 또 너무 높으면 신고 벗을 때 되게 불편하거든요. 이것도 이상적인 높이를 찾기 위해서 샘플을 이제 계속 저희가 발주를 했었죠. 그리고 이 발목의 너비도 엄청 좁혔어요. 이건 새 거라서 완전히 이제 좁게 되어 있긴 한데 발목 부분이 딱 잡히면은 잡아주는 느낌을 받는 게 좀 좋더라고요. 훨씬 더 착화감이 좀 안정적인 느낌이 있어가지고. 그리고 딱 봤을 때도 되게 이제 슬림해 보이고 좀 섹시해 보이고. 그리고 이 키높이 부분도 더 높였습니다. 굽 차이가 조금 나죠. 근데 이 안에 인솔 차이도 납니다. 그리고 이 바깥쪽에는 이렇게 X자로 아웃사이드에 좀 포인트가 되는 스티치를 세 개 넣었고, 가장 좀 강조하고 싶은 매력으로 다가오는 포인트가 체인 스티치예요. 이 신발의 갑피와 이제 outsole을 연결해주는 부분을 이제 보시면 이렇게 체인 스티치가 들어있죠. 이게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예쁜 디테일인데 이것도 자세히 뒤에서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첼시 부츠를 신으시는 여러 가지 이유 중에 가장 중요한 건 또 키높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너무 막 억지스럽게 딱 신었을 때 막 이렇게 앞으로 발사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그런 키높이를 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이제 굽 높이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면 이 겉굽은 삼 점 오 센티미터예요. 그래서 딱 봤을 때 막 굽이 엄청 그렇게 높아 보이지 않죠. 근데 인솔에 이 속굽이 일 센티미터 더 있습니다. 그래서 총 사 점 오 센티미터, 되게 자연스럽게 한 오 센티미터 정도 커지는 거죠. 저희 이제 스튜디오에서 이렇게 통통한 슬리퍼를 신고 있는데 저희 크루 멤버들이 신었을 때 총평을 한 게 이거보다 더 높다. 밑에 창은 이 비브람 모어플렉스라는 창을 썼어요. 구두 좀 맞춰보신 분들은 다 들어보셨죠? 이건 이제 시중에서 흔히 말하는 그 비브람 창의 상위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엄청 가볍고 충격 흡수가 잘 되는 그런 창이에요. 그래서 트리커즈 같은 그런 컨트리 부츠에도 쓰이고 고급 골프화에도 적용이 돼요. 왜냐면 좀 가볍기 때문에.
그리고 조금 더 하드한 타입이 있는데 그건 특수부대 전투화에도 들어갑니다. 그리고 인솔은 전체 가죽 인솔입니다. 그래서 진짜 엄청 오래 신고 계셔도 되게 부드럽고 편안한 어떤 착화감과 보행감을 느끼실 수 있고요. 저도 촬영 내내 계속 이걸 신고 있었는데도 발이 진짜 편하더라고요. 확실히 좀 로렌조반피가 이 부분에 좀 강점이 있다는 걸 좀 다시 느꼈고, 구두는 홍창이다 맨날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아, 이번 첼시 부츠도 진짜 홍창으로 또 할까 생각을 했는데 멋을 생각하면 홍창으로 가는 게 맞는데, 아, 우리 클로버 여러분들 또 막 미끄러지고 넘어지시고 막 이러면 저부터도 진짜 근데 좀 부담스럽긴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진짜 눈물을 머금고 비브람으로 갔습니다. 자, 그럼 이제 모델들을 좀 소개를 드려볼게요. 보시다시피 네 가지로 저희가 이번에 출시를 좀 해봤는데, 일단은 어, 레더 모델들이 있죠. 블랙과 브라운 레더 모델들이 있습니다. 어, 레더는 이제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탈리아 마르케산 고급 카프 레더입니다. 기본적으로 좀 편하게 신으실 수 있는 이 블랙과 브라운 컬러를 준비를 해봤어요. 첼시 부츠가 처음이신 분들은 뭐 당연히 이제 블랙 컬러가 제일 부담 없이 좀 소화하시기 쉽겠죠. 블랙 컬러가 있으신 분들은 브라운 컬러가 필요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일단 이렇게 레더 컬러를 선정을 해봤고요. 뭐 가장 기본 컬러이죠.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스웨이드도 블랙과 브라운 이렇게 이제 두 가지로 제작을 해봤습니다. 아, 마찬가지로 이탈리아 마르케산 고급 고트 스웨이드예요. 확실히 가죽보다 조금 더 캐주얼한 느낌이 있고, 개인적으로 청바지에 브라운 스웨이드 첼시 부츠 신으면 진짜 어떤 상황에도 좀 잘 어울리더라고요. 참고로 컬러는 이번에 좀 다시 잡았어요. 기존의 로렌조반피 컬러가 황토색 같은 그런 컬러였다면 짙은 브라운으로 바꿔봤습니다. 그래서 뭐 스웨이드는 청바지나 어떤 캐주얼에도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sweat setup 같은 거 입지 않으시는 한. 그래서 말씀드렸듯이 백 퍼센트 이탈리아 안에서만 제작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사십 년의 역사를 가진 로렌조반피의 이탈리아 장인분들이 직접 제작을 했고요.
The Master. Ciao Corea! Signor Nicola.
역시 어, 슈즈에도 클래씨티비의 아이덴티티가 있죠. 밑창에도 보시면 로렌조반피 X 클래씨 이렇게 이제 있고, 요 안에도 똑같이 클래씨라고 쓰여 있습니다. 클로버 여러분들이 이제 클래씨를 밟고 다니시는, 항상 클로버 여러분들을 우리가 이제 섬기고 있다, 이런 느낌? 어? 그래서 어, 사이즈 팁을 좀 드리면 어, 제가 운동화를 이백육십오를 신는다고 많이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우리나라 사이즈로 이백육십과 이백육십오 제품별로 사이즈별로 여덟 개를 제가 막 신고 생활을 해봤는데, 결론을 말씀드리면 포젤리포 때는 이 가죽들이랑 스웨이드 모델들의 사이즈 차이가 좀 있었잖아요. 근데 이번 첼시 부츠는 없습니다. 사이즈가 이백사십부터 이백구십까지 나오는데, 제가 느끼기로는 반 사이즈 다운시킨 이백육십이 뭔가 딱 더 잡아주는 좀 쫀쫀한 착화감이 있었고, 이백육십오 원래 저의 정 사이즈를 신었을 때는 좀 더 여유 있는 느낌이 있었어요. 그렇다고 막 덜거덕거리고 막 그런 느낌은 전혀 아니고 되게 편하게 신을 수 있는 사이즈. 그래서 클로버 여러분들께 제안드리고 싶은 건, 만약에 본인이 발볼과 발등이 넓고 높다 혹은 조금 더 편안한 착화감을 원한다. 그러면 그냥 정 사이즈로 가시고, 반대로 나는 좀 더 이렇게 발을 딱 잡아주는 느낌이 좋다, 딱 맞게 신는 게 좋다, 좀 쫀쫀한 느낌이 좋다, 그러면 반 사이즈 다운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아까 잠깐 이제 짚고 넘어갔던 요 체인 스티치 디테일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요게 이제 제가 이번 첼시 부츠에서 가장 예쁘다고 생각하는 포인트거든요. 이게 이제 이탈리아에서 유래된 디테일인데, 원래 이제 놀베제제라고 하는 전통 부츠 공법에 영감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 놀베제제는 노르웨이라는 뜻인데, 노르웨이 산악인들의 부츠를 좀 더 강도 높게 꿰매기 위한 그런 공법에서 유래가 됐어요. 그래서 이게 실제 놀베제제 공법처럼 전통적인 공법 그대로를 적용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클로버 여러분들이 이런 고급스러운 이탈리안 디테일을 경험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적용을 했습니다. 이 레더 모델들은 좀 포멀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최대한 이 갑피와 색을 맞춰서 어두운 톤으로 체인 스티치를 쳤고, 스웨이드 모델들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캐주얼한 무드를 주면서 조금 더 포인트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들어서 살짝 광택감이 있는 이런 컬러로 제작을 했는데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자, 이번에도 그래서 무신사 기획전을 진행합니다. 소재와 품질에 아끼지 않고 클로버 여러분들께 좀 부끄럽지 않을 만한 퀄리티로 좀 자신있게 출시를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가격이 비싸졌어요. 원래 정가가 사십구만 구천 원이 나왔습니다. 이 제작 과정에 직접 투입이 됐었다 보니까 너무 이해가 가는 가격인데 클로버 여러분들이 부담스러우실 수 있을 것 같아서 로렌조반피 측과 가격 협의에 나섰죠. 가장 많이 할인할 수 있는 폭이 삼십만 원 중반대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안 된다. 기획전 때만큼이라도 더 저렴하게 가야 된다. 그래서 제가 삼십만 원 초반까지 할인을 따냈습니다. 그래서 정가는 사십구만 구천 원인데 십일월 이십팔일부터 이 주간 진행되는 무신사 기획전에는 삼십일만 구천 원으로 출시를 하기로 했어요. 소재도 신경 써달라고 말씀드리고, 제작 과정도 특별해야 된다 말씀드렸고, 디테일도 제가 원하는 거 다 넣어달라고 하고, 그러다 보니까 삼십만 원 초반으로는 진짜 남는 게 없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밀어붙였습니다. 판매가 형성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단은 정말 좋은 퀄리티의 부츠를 만들면 판매가는 이제 그때 가서 협의를 <laughs> 다시 하면 된다, 예, 뭐 그런 생각도 좀 사실은 하고 있었습니다. 뭐 로렌조반피 측에서 이 영상을 보시면 놀라시겠지만, 예, 저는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첼시 부츠 구매 계획이 있으셨던 클로버 여러분들은 이번 기회에 좋은 조건으로 구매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포질리포도 제가 기획전을 하자고 좀 말씀을 드려서, 포질리포는 할인폭이 그렇게 크진 않지만 그래도 원래 정가 이십구만 구천 원에서 이십삼만 구천 원으로 그 기간 동안은 할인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럼 이번 겨울 퀄리티 좋은 이탈리안 첼시 부츠와 함께 또 자신감을 가지세요. 당신은 멋집니다. Always be classy.